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2월 24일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77편 1절로 20절입니다.
제77편 아삽의 시. 인도자를 따라 여두둔의 법칙에 따라 부르는 노래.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였사오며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여 내 심령으로 내가 내 마음으로 간구하기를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의 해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이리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위대하신 신이 누구오니이까? 주는 기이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시라. 민족들 중에 주의 능력을 알리시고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속량하셨나이다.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며 깊음도 진동하였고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내며 주의 화살도 날아갔나이다. 회오리 바람 중에 주의 우레소리가 있으며 번개가 세계를 비추며 땅이 흔들리고 움직였나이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아멘. 아무도 위로해주지 않는 그런 외로움을 느껴본 적이 있습니까? 그럴 때 어떻게 그 외로운 마음을 극복하셨습니까? 외로울 때 힘이 되어준 사람이나 혹은 힘이 되어준 말이 우리에게 있는 것처럼 오늘 시인은 과거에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를 떠올리면서 이 고난을 극복합니다. 어려움에 처할 때 그리스도인들은 가장 먼저 무엇을 생각해야 할까요? 이 시는 절망의 밤을 견디는 이의 탄식, 그리고 지난날 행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찬미하는 탄식의 시요 또 찬미의 노래입니다. 밤새 손을 들고 부르짖는 그 기도에도 하나님의 응답은 마치 저 멀리 있는 듯 합니다. 깊이 고민하고 범례하여서 잠 못 이루는 그 밤을 시인은 앓고 있어요. 그러나 시인은 현재의 고난 속에서 지난 시간에 그 은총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그 신실하신 발자취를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찬미합니다. 본문의 내용을 한번 살펴봅시다. 1절에서 4절은요. 시인은 고통 속에서 부르짖음과 탄식으로 기도합니다. 시인은 밤새도록 손을 들고 기도하며 하나님을 찾지만 하나님은 시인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셨습니다. 시인은 점점 점점 연약해져서 더는 기도할 수 없었어요. 그리고 밤을 새워서 기도했지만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을 만큼 힘이 빠져버렸습니다. 5절에서 9절을 함께 봐볼까요? 그러면서 시인은 지난 세월을 돌이키면서 이런 질문들을 떠올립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영원히 버리신 건 아닌가? 하나님이 다시는 우리에게 은혜를 안 베푸는 거 아닌가? 주님의 그 변함없는 사랑과 은혜는 사라져버리고 하나님의 약속은 깨진 것이 아닌가? 하나님의 자비가 끝나버린 건 아닌가? 이렇게 곰곰이 생각하지만 마치 이러한 물음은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절대 그럴 리가 없어 하는 그런 반문처럼 보입니다. 10절에서 20절을 보면 시인은 이집트에서 노예로 살았을 때 이스라엘 백성을 능력의 팔로 건지시고 홍해를 갈라 큰 길을 내어 건너게 하신 하나님을 묵상합니다. 시인은 하나님을 깊이 묵상할수록 새 힘을 얻습니다. 슬픔과 신음은 이내 소망의 찬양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시인은 신실하신 하나님께 묻고 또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통하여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묵상의 대상은 변함없으신 영원하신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곰곰이 생각할수록 새 힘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의 위로를 대신할 수 있는 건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없습니다. 시인은 환난 날에 주를 찾고 기도하지만 주께서 침묵하시자 응답하시지 않자 괴로워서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여러분, 혹시 움푹 파인 도랑 아십니까? 이렇게 움푹 파인 도랑. 빗물이 흐르다가 움푹 파인 도랑을 만나면 더 이상 흐를 수 없이 움푹 파인 도랑에 물이 고이는 듯하고 흐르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계속 계속해서 물이 흐르면 어떻게 돼요? 그 움푹 파인 도랑을 넘어서 물이 어디론가 흐르게 되죠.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고난을 만났을 때 그 고난이 마치 영원히 우리에게 흘렀던 하나님의 은혜를 끊어버린 듯하지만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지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부어졌을 때 언젠가 그 하나님의 은혜는 또 다른 곳으로 흐르게 되어 있는 것처럼 말이죠. 사랑하는 강서 공동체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듯한 그런 고통 속에서 밤새 부르짖어도 하나님의 응답이 없는 그런 절망의 밤에서 재정적인 어려움과 관계의 어려움, 건강의 어려움 속에서 우리는 누구를 볼 것입니까? 내가 아는 하나님의 성품과 나의 현실이 서로 모순될 때 우리는 상황을 바라보게 되죠. 그리고 나를 바라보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 이 상황과 나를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고백합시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 그분의 백성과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내신 하나님을 묵상합시다. 근심과 불안의 이 경계를 넘어서 주님의 인도하심을, 주님의 보호하심을 확신하고 평안을 얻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주님, 그 십자가의 은혜를 묵상합시다. 하나님을 만나고 구원받은 그 놀라운 은혜를 묵상합시다. 그리고 힘들고 지쳐있는 누군가가 찾아와 쉼을 누릴 수 있는 은혜와 위로의 통로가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 이렇게 선포합시다. 힘든 순간에 은혜의 주님을, 그리고 힘든 이에게 은혜의 통로가.